너 갤럭시 워치를 누가 차? 못해도 롤렉스는 차야지.
아이, 왜 그래? 좋은 거 해줄게.
당근해도 되지? 이거 당근한다.
돈 때문에 그래?
나 선수야, 선수. 돈이 있어야 내가 움직이는 거지. 나 갈게, 일단. 바빠.
준! 네가 좋아하는 돈 여기 있네.
내가 돈 때문에 움직이는 거 어떻게 알고?
그러면 루나가 일당 줬으니까 루나 하고 싶은 거 해도 되지?
뭐 하고 싶은데?
Come on.
거품 키스는 10만 원 추가야.
아,
Bubble pop, bubbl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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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p. 나갈까, 누나?
가자.
테이크아웃 할 거야, 이거? 누나?
치워줘요.
아, 제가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 가자, 준.
거품 묻으셔가지고 입에.
아, 괜찮습니다.
네네네.